1월부터 12월까지 마지막 날이 며칠인지 헷갈린 적 있으시죠? 오늘은 누구나 매월 마지막 날을 아주 쉽고 까먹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배운 방법인데요. 몇십년 지나도 안 까먹어요. 먼저 주먹을 쥡니다. 손가락 4개를 펴고요. 손가락은 31일, 손가락 사이는 30일, 2월은 28일이나 29일입니다. 새끼손가락은 한 번 더 세어줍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문제를 내볼게요. 9월은 마지막 날이 며칠일까요? 1, 2, 3, 4, 5, 6, 7, 8, 9. 골짜기 들어간 부분이니까 30일. 가까운 달력을 보세요. 30일 맞죠? 다시 문제를 내볼게요. 5월은 마지막 날이 며칠일까요? 1, 2, 3, 4, 5. 손가락은 31일. 가까운 달력을 봐보세요. 31일 맞죠? 몇 번 해보시면 평생 안 까먹으실 거예요. 오늘은 손가락으로 1월부터 12월까지 마지막 날이 며칠인지 외우는 법을 배웠습니다. 앞으로 유용한 정보들만 많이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더운데 힘내시고 시원한 날 보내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